요즘 틱톡에서 가장 핫한 해시태그가 뭘까요? 누적 조회수 무려 60억 회를 돌파한 말차라떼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해시태그를 클릭해보면 내용도 가지각색입니다. 직접 만든 말차라떼 레시피를 공유하거나 유명 말차 프랜차이즈 카페에 방문 인증샷을 올리고 심지어는 말차를 일부러 쏟은 사진까지. 최근에는 이 말차 소비량을 생산량이 따라가지 못하면서 공급난 우려까지 발생할 정도죠. 말차, 도대체 이 음료는 요즘 해외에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오늘의 브랜드 식탁에 올릴 이야기는 바로 말차 이야기입니다. 말차의 대중화는 일본의 전통 다도 문화에서 출발했습니다. 녹차와 말차를 헷갈려하는 분들이 꽤 계실 텐데요. 찻잎 형태로 우려내는 건 녹차, 찻잎을 갈아서 가루로 먹는 건 말차입니다. 말차의 기원은 중국 당나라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때 당나라에서는 차를 갈아서 타 마시는 점차법이 유행하고 있었거든요. 이 점차법이 말차의 원형입니다. 이후 송나라 시대의 점차법이 전성기를 맞았을 때 일본 승려들이 이 차 문화를 일본에 전파합니다. 정작 중국에서는 이후에 너무 번거롭다는 이유로 말차 문화가 쇠퇴했거든요. 그런데 일본에서는 다도 문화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말차가 세계 시장에 진입한 건 2010년대 중후반입니다. 말차는 미국과 유럽에서 슈퍼푸드로 재해석되면서 본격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 무렵 말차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이 급증한 것은 구글 검색량 자료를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카페는 물론이고 말차 초콜릿, 파우더, 화장품까지 탄생했죠. 네슬레가 일본과 유럽, 미국 시장에서 킷캣 말차 초콜릿을 정식 출시한 것도 2016년쯤입니다. 하지만 지금 정도의 인기는 아니었거든요. 말차가 최근에 그 입지를 넓힐 수 있었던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첫 번째는 ditto 소비, 모방 소비입니다. 내가 닮고 싶은 셀럽이 사면 나도 산다는 거죠. 이는 SNS를 통해 셀럽의 일상을 더 편하게 볼 수 있게 되면서 더 강화되었습니다. 블랙핑크의 제니, 헤일리 비버, 두아리파, 젠데이아까지 MZ세대에게 핫한 스타들이 말차와 함께 인증샷을 올렸고요. Z세대도 셀럽들을 따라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뉴욕의 말차 전문 커피숍에는 대기줄이 길게 늘어섰고요. SNS 해시태그 조회수는 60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말차 유행의 중심에는 스타 인증 릴레이가 만든 ditto 소비가 있었던 거죠. 두 번째는 인스타그래머블한 비주얼입니다. 특히 강렬한 초록색이 주는 시각적인 자극은 SNS에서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최근에 유행했던 아보카도류 제품이나 두바이 초콜릿 역시 녹색을 메인 컬러로 내세우는 제품들이었습니다. 현재 말차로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F&B 브랜드인 Blank Street의 가장 대표적인 말차 제품은 블루베리 말차로 보라색과 녹색의 배색을 활용해서 시각적인 쾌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나머지 제품들도 대부분 말차만 쓰기보다는 다른 색감의 음료와 섞어서 배색을 강조한 음료류가 많습니다. 이런 녹색류 식제품은 친환경, 건강하다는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그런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MZ들의 소비 욕구를 자극하죠.
세 번째는 전통 문화의 현대적인 재해석입니다. 찬반이 있을 수 있지만 일본은 서구권에 굉장히 강한 문화적인 영향력을 끼치고 있어요. 특히나 전통 문화나 음식에 대해서는 영향력이 정말 강합니다. 이는 최근에 일본 여행 특수로 더 강화되는 추세이고요. 다만 이런 전통 문화는 상대적으로 소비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일본의 다도 문화는 매력적이지만 진입장벽이 높죠. 하지만 말차는 파우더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진입장벽이 낮게 느껴지고요. 서구권의 소비자들은 이를 통해 동양 문화를 현대적으로 쉽게 즐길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다층적인 매력 때문에 Z세대에게 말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mindfulness를 실천하는 라이프스타일 컨텐츠가 돼가고 있습니다. 말차 한 잔이면 감성도 챙기고 멋도 챙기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는 느낌을 받으니까요. 말차가 뜻밖의 인기를 얻게 된 이후로 시장 풍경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더 비즈니스 리서치 컴퍼니에 따르면 2025년 말차의 글로벌 시장 규모는 약 42억 달러에 달하고요. 연평균 성장률 10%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변화에 맞춰서 기업들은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스타벅스에서 말차는 원래 시즌 한정 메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시 판매로 바뀌었습니다. 스타벅스의 고정 라인업이 된 것이죠. 소비가 늘어나니까 스타벅스에서도 판매 전략을 바꾼 것입니다. 킷캣도 마찬가지입니다. 킷캣은 말차 맛을 원래는 한정판으로 내어놨다가 정식 제품으로 출시했습니다. 일본 한정 제품에서 EU, NA gift 시장 확장을 이뤄낸 것입니다. 말차는 브랜드에 힘을 실어주는 전략 자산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음료 체인 Blank Street는요. 여기는 물론 말차가 주요 상품이긴 하지만 딸기 쇼트케이크 말차, 블루베리 말차, 화이트 초콜릿 말차 등과 같은 꾸준한 말차 신제품을 출시하면서 말차 음료 판매가가 전체 매출의 50%까지 확대되기도 했습니다. 캔이나 병 형태로 탈바꿈한 말차 음료 제품들도 시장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고말차, 우에시마와 같은 브랜드들은 말차에 아답토젠이나 프로바이오틱스 같은 기능성 성분까지 더했습니다. 대중적인 맛과 감각적인 디자인을 결합해 성공을 거두었죠. 국내 커피 전문점과 디저트 프랜차이즈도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투썸 플레이스는 올 7월부터 아이스 말차, 말차 크림 라떼, 스트로베리 말차 라떼, 떠먹는 말차 아이스박스를 출시해 MZ세대의 마음을 겨냥했습니다. 이제 말차는 마신다라는 단어로는 부족합니다. 지금은 말차를 체험하고 찍고 공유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브랜드 식탁에서는 말차 열풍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말차의 공급량이 여전히 수요량을 따라가지 못하고 커피 가격이 상승하면서 대체제가 필요하기 때문에 한동안 말차의 유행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말차 디저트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희는 그럼 다음 브랜드 식탁에서 뵙겠습니다.